안녕하세요. 레이저 가공기를 이용한 박판 저항 가공 및 형상 설계 소프트웨어 개발팀의 정유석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발표는 작품 개요, 형상 설계, 영상 처리, 결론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저희는 foil resistor라고 불리는 박판 저항기를 생산하는 공정에 대해서 새로운 방법을 제시하며 이를 수행하기 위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였습니다. 우선 이 foil resistor는 다른 정밀 저항기와 비교했을 때 낮은 저항 온도 계수를 가지며 빠른 열안정화, 그리고 권선 저항이 아니기 때문에 가질 수 있는 낮은 노이즈 등 우수한 특성들을 가진 저항기인데요. 현재 전 세계에서 단 한 곳의 회사에서만 생산 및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의 자료를 살펴본 결과 etching 공정을 통해 생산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etching 공정으로 진행했을 때 야기되는 환경오염과 정형화된 패턴에 의해서만 가공이 가능하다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레이저 가공이라는 새로운 저항 생산 공정을 제안하고 이 공정을 진행하기 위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였습니다. 저희가 제안하는 새로운 공정은 이러합니다. 목표 저항값을 입력받으면 형상 제안 소프트웨어에서 형상을 설계합니다. 이후 레이저 가공을 통해 1차 가공을 진행하고 영상 처리를 이용해 오차를 판단합니다. 얻어낸 오차를 바탕으로 2차 레이저 가공을 통해 trimming하여 목표한 저항값을 갖는 저항기를 얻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수행하기 위해서 먼저 형상 결정 변수로부터 저항값을 계산하는 식이 필요했습니다. 기존에 잘 알려진 식인 저항은 비저항 곱하기 단면적분의 길이라는 식은 이 저항기에는 적용되지 않음을 실험적으로 확인했습니다. 따라서 이 저항기의 형상에서 얻을 수 있는 치수 데이터를 세분화시켜 다양한 실험값을 구하고 최소 자승법을 이용하여 하나의 3원 방정식을 도출하여냈습니다. 저희 작품의 큰 축을 담당하는 두 개의 소프트웨어의 코드 진행 알고리즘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형상 설계 소프트웨어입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저항값을 입력하면 형상의 모양을 결정하는 굴절부 개수 W1, W2의 값을 대입연산을 통해 찾아냅니다. 이때 여러가지 구속 조건에 부합하는 변수를 찾습니다. 최종적으로 찾아진 변수를 이용하여 AutoCAD에 자동으로 형상을 그린 다음 레이저 가공기에서 사용 가능한 DXF 확장자 파일로 저장하는 것까지 자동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영상 처리 소프트웨어입니다. 먼저 실시간 촬영 이미지에서 사용자가 원하는 순간 이미지를 캡처하여 시작합니다. 이 이미지는 한 픽셀마다 고유한 RGB 값을 가지게 되는데요.
이 RGB 값을 모두 합하면 0에서 765 사이의 값을 가지게 됩니다.
임계값을 200으로 설정하여 200보다 낮은 것은 엣지, 높은 것은 엣지가 아닌 것으로 인식하여 형상의 굴절부 개수 W1, W2 값을 인식하게 됩니다. 이 코드가 진행되는 동안 만약 오류가 발생하여 변수 값을 제대로 찾지 못한다면 초기 임계값에서 5를 빼서 다시 진행하는 방식으로 엣지를 찾을 때까지 반복하여 진행합니다. 이런 식으로 변수를 찾은 다음 저희가 구한 저항식에 의거하여 저항값을 계산하고 측정 저항값에서 목표 저항값까지 도달하기 위해 W2의 길이를 줄이는 trimming 변수를 계산합니다. 이렇게 새로 구해진 trimming 변수를 이용하여 형상설계 소프트웨어에서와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작품 시연 영상입니다. 가장 먼저 형상설계 소프트웨어를 실행시켜 사용자가 원하는 저항값을 입력합니다. 그 다음 차례대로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AutoCAD에 형상이 그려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를 EasyCAD에서 실행 가능한 DXF 파일로 저장이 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EasyCAD 화면에 입력된 형상을 띄워놓고 가공 변수를 조절하여 1차 가공과 1차 측정을 진행합니다. 1차 가공과 측정이 완료된 저항기는 영상 처리 소프트웨어를 이용하여 trimming 명령 과정을 수행하게 됩니다. 미리 설치해둔 장치에 저항기를 위치하고 이런 식으로 영상 처리가 자동으로 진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변수가 알맞게 찾아지면 목표 저항값과 측정 저항값을 입력할 수 있고, 입력을 마치면 trimming 변수를 계산하여 자동으로 AutoCAD에 그리고 DXF 확장자 파일로 저장합니다. 이 역시 EasyCAD 화면의 파일을 불러와 확인할 수 있습니다. 1차 가공 때와 마찬가지로 2차 가공과 측정을 진행합니다. 1차 가공 후 이론값과의 오차는 평균적으로 약 7.9%였는데요. 영상 처리 trimming 과정을 통해서 이 오차를 평균 0.4%까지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레이저 가공기를 이용한 박판 저항 가공 및 형상 설계 소프트웨어 개발팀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